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태안의 학암포 캠핑장이라는 곳을 가고요. 배가 고파가지고 휴게소 들렸거든요. 그래서 소세지랑 핫바랑 먹고 간단하게 배를 채우고 다시 가려고 합니다. 밖에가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한데 걱정이 되긴 하는데 예, 재밌게 다녀오겠습니다. 동건아, 야, 괜찮은데? 동건이 다 쳤네 벌써, 동건아?
네.
색깔 딱 좋은데?
밀리터리 스타일.
시간이 중간에 한번 조금 막혀가지고 여기 주변에 다 그거더라, 동건아.
다 캠핑장인데?
그치?
네.
아, 위치는 좋다. 예약할 때 사람 많았어?
아니, 없었어요.
별로, 아, 없었어? 아, 여기는 view가 바로 이제 뻘 옆에 이런 식으로 저기 차 한 대 보이고 저기 텐트 하나 해서 저기까지 해서 일단은 세 팀 정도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저도 얼른 텐트를 치겠습니다. 네, 지금 텐트를 다 폈고요. 저는 제 거 맨날 피는 헬리녹스 알파인돔 EP 가져왔고, 이 동생은 쉘터 미니멈럭스 거 이쁘네요, 아주 색깔이. 여기 이제 화목난로 할 예정이고, 의자랑 야침 이렇게 해서 사이트 한 개 빌려가지고 동생 한 명이 지금 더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면은 같이 장 보러 갈 것 같아요. 네. 왔습니까? 영준이 왔어. 얼마만이야?
안녕하세요.
아, 영준아, 오늘 텐트 잘 거야?
네. 네.
너 편한 대로 해. 응, 난 상관없어.
예, 형. 아, 내 코골이 친구가 만나버렸네.
아이, 코 안 곤다니까. <laughs>
예약자 성함
13자 김동건.
안녕하세요.
이쪽에 한 번만 체온 체크 부탁드릴게요. 아, 이거 손바닥.
아, 그렇게 해야 돼? <laughs>
안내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네.
분리수거 때문에 보증금 10,000원 받고 있고요. 네. 차량이 총 3대신 거죠?
네, 맞습니다.
차량 한 대당 10,000원씩 추가 요금 발생되거든요.
동건아, 너가 일단 한 번에 해.
네?
하고 뭐 받을 생각 하지 말고. <laughs> 어?
뭐라고요?
<laughs>
정작은 10,000원, 한 망이.
여기 뭐 있을 건 다 있구나.
술만 있으면 되죠?
안내만 간단히 해드릴게요.
네.
잠깐만 와서 분리수거 직접 해주시면 되시고요.
예. 1.
저희 10시부터 매너 타임 있으니까 다른 사이트 시끄러운 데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 바로 제재해 드리니까.
네.
네, 그거 화장실은 저쪽 카라반 입구 쪽에 있고요.
우리만 주면 될 것 같은데. 카라반 입구.
비밀번호는 별 누르고 1 4개 누르시면 되세요.
1, 4개.
그 쪽으로 주차해 주시면 되시거든요. 네.
매점 내부가 이렇게 있습니다. 동훈아, 그래도 어떻게 흔쾌히 허락을 해주신 거야?
허락이라기보다는 허락이라고 말하면 좀 제가 잡혀 사는 것 같잖아요.
응. 응?
잡혀 살잖아.
너 을도 안 되잖아.
사회전이다.
아니 항상 잡혀 살았잖아.
뭔 개소리?
전 여자친구들한테.
참나 이상한 소리를 하네.
다 이렇게 알고 있어 근데.
컨셉이었어.
컨셉이었다.
응.
제주도에 있던 여자친구한테 한번 영상 편지.
무슨 영상 편지를 해요?
왜? 잘 지내라.
아예 안 돼요.
못 지내라?
예.
아.
뭘 붙이더라요?
안녕하세요.
양념 없이 그냥 김치만 넣고?
김치 안 하면 되지.
대충 하겠다는 거네?
아니지.
그럼 빨리 사봐.
뭘 사지?
아, 네가 요리할 거라며.
고민 좀 해볼게. 목살이랑 항정살이랑
항정살.
응.
삼겹살 3개 해가지고.
응.
고기가 좀 안 좋은데.
아니 농협고기가 안 좋다고 하면 어디 고기가 좋은 거야?
찌개에 두부 안 넣어도 돼?
두부 안 넣어요.
그럼 안 넣어?
안 넣어? 오케이. 아.
아니, 지금 안 넣어도 돼.
믿어도 되는 거야?
그냥 가.
너무 정해진 대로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뭐야?
그냥 우리 이거 한 3병 먹을까요? 친구들이랑 그렇게 해.
이거.
네, 진짜로. 유리병 3병 아니야.
응. 이거.
아, 근데 지금부터 먹기 시작하는데 뭘 또.
너는 모를까봐 알려주는 거야.
아니, 싸가면 되지.
아유, 우리 야.
싸가면 되지.
색이 다 투명해 이렇게. 됐다. 사장님, 화장실이 어디였죠?
저쪽 카라반 입구 쪽. 화장실은 저쪽 카라반 입구 쪽에 있고요.
캠핑장이랑 이렇게 글램핑장이랑 같이 하는 것 같아요. 화장실은 여기에. 이제 장작도 불을 좀 태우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형 오면서 눈 왔죠?
눈 왔어.
응.
응. 난 근데 이게 아직도 이해가 안 돼요.
뭐?
문을 닫으면 좀 더 따뜻하나?
열어야 따뜻하지 않나?
아니, 유튜브 보면은 물이 엄청 많이 빨리 끓는데.
응.
편집한 거겠지.
그러겠지?
시간 좀 쳐낸 거겠지.
아, 그치. 응.
내 거만 이렇게 오래 걸리나 싶어. 여유 있지 않아요, 형?
여기 있지. 이제 이렇게 동생들이랑 먹고 있고요. 한잔 하겠습니다.
짠.
짠, 짠.
짠.
둘 다 저보다 한 살 어린 동생들이고요. 제주도에서 우리 게스트하우스 스텝했던 성산에서 몇 달 만이지 우리? 진짜?
진짜 한 5달?
네, 5달? 와.
5달 그.
성아야, 좀 라면 좀 맛있게 좀 끓여봐라. 좀.
진짜 맛있게 보이지 않아?
군대 안 갔다 온 사람 티가 나, 너는.
먹지 마.
미필.
먹지 마.
그냥 불렸잖아, 라면을. 저 너구리 사온 거야?
먹지 마. 먹지 마.
찐친케미. 라면을 또 맛있게 끓여서 먹고 있습니다.
전라도 라면.
뭐 지역 감정 이런 거 아니야. 알지?
아, 예.
괜찮지? 좌회전 우회전 뭐 이런 걸로도 예민해?
좌회전 우회전 몰라 나.
자만 들어가면 급발진하잖아.
그니까
뭘 자만 들어도 급발진이야.
좌회전 안 한다는 소리던데?
나의
<laughs>
웬 회전이라고 한다면서.
매내전이 무슨 소리야.
대박이죠.
아, 됐어가 아니고 춥다니까.
응. 왜 또 싸워?
춥다고.
왜 또 싸워?
추운 거 처음 느껴보는 것 같아.
왜 뭐?
아니 춥다고.
쉘터 좀 잘 쳐놓으라고 했는데.
아니 춥다고 엄청 말해.
진짜 이상하게 쳐놔갖고 쉘터를.
춥다? <laughs>
아 진짜 지가 제일 뭐 따뜻하게 입어놓고. 호영이 형 코 엄청 건다고.
아니, 내가 안 잡았을 것 같아?
난 술 먹으면. 아니, 동건 너보다 영준이가 나보다 더 많이 샀지.
아 맞아.
우리 이거 술 다 먹으면은 골고 말고 그냥 누우면 뻗는다니까?
귀 닫아요.
영희
우와.
대박. 옷 입었어? 영희?
와 귀엽다.
따뜻해?
와 꼬리도 아파. <laughs> 와 진짜 크다.
그니까 몇 살이에요?
네 살에서 5살.
4살이요?
내 4살 때부터 더 크네.
무슨 종이에요?
카네크로소.
카네크로소.
네.
처음 들어보네.
그 마피아들이 키우는
근데
네.
마피아.
데리고 다니는 그.
아.
얘는 귀를
와, 마피아들이 키우는 거야?
네.
사장님 마피아는 아니죠? 아, 예.
네, 그쵸, 그쵸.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너 그쪽으로 가는 거야?
여긴 안 되는데.
안 씻었어?
아니요.
<laughs> 그렇지, 가자.
맨날 씻고 다녀.
영준 영희.
영준 영이 너무 멀리 던지는데?
그치. 그리고 저희는 소주 한잔 하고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러 나왔습니다. 도다리?
오.
와, 보고 싶다, 잡히는 거. 그럼 이거는 후킹을 어떻게 해?
여기서
아, 똑같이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성의 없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오, 진짜.
카메라 돌아갈 때 이런 말 해야지. 그리고 나중에 누가 두꺼운데 먹어야 되는데 두꺼운데 안 익었으면 어떡해.
인간미, 인간미.
근데 그렇게 했는데 밑에 다 연결돼 있는 거 아니야?
미안.
한잔 하겠습니다.
짠.
짠.
너 왜 자꾸 술 남겨? 기분 나쁘게?
아끼면 안 돼? 나 어렸을 때부터 힘들게 살아가지고 아끼는 버릇이 있어.
또 가정까지 나오는 거야?
아니, 너는 잘 살아서 모르겠지만 우린 아끼는 버릇.
너 어떻게 알아 내가 잘 살았는지?
그런 걸로 해 그냥.
이거 갑자기 눈보라가 치네요. 기상이 너무 안 좋아졌어요, 갑자기. 이거.
아니 나 되게 힘드네.
영준아, 눈 괜찮아?
네.
내가 잡을게, 내가 잡아줄게. 조심해, 조심해.
아,
지금 남집 걸작할 때가 아니었어. 이게 또 추억이야, 진짜로. 어?
이거 추억이지.
이게 추억이야.
우리 왜 추억이 많아? 너무. <laughs>
횡하죠? 화목난로 치우고. 아우. 아니, 가시려고요? 저희도 이거 화목난로 이거 꺾여가지고 뺐어요. 위험해가지고. 네.
여기서 주무실 거예요.
저희는 이제 그쵸. 거기는 그래도 괜찮네요. <laughs>
바람 덜 불어요. 여기보다 훨씬 덜.
햇반 들려오기 지는 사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형이 갈게, 형이 갈게, 형이 근데 왜 그러면서 밀어버려?
아니, 제가 가겠습니다. 제가 갈게요.
아, 우리 영준이 개새끼.
둘이 왜 그러는 거죠?
<laughs>
<laughs>
형, 제가 갈게요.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바람이 진짜로. 와, 눈은 그쳤는데 와, 물 찬 거 보세요. 지금 화장실을 다녀왔는데 카라반 있는 이 안쪽 구역이 확실히 바람이 덜 부네요. 와, 저기는 <laughs> 장난 아니에요. 춤을 추네요. 춤을 춰. 네, 지금 이제 현재 시간 7시 12분. 바람이 미쳤고요.
아, 진짜 후회됩니다. 승리난로를 들고
저희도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 줄 몰랐고 바닷가 바로 옆이니까 체감상 1.5배? 자리를 진짜 저희 뒤로 옮길까 하다가 그냥 하는 거죠 뭐. 이렇게 그냥 고기 먹고 먹어볼게요.
찍고 있는데 뭐 발가락이 시려.
옆 텐트 분들 바람 엄청 불 때 저희가 가서 그냥 도와드렸는데 감사하다고 어묵탕을 들고 와주셨습니다. 영상 때마다 어묵을 먹거든. <laughs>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짠. 짠.
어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쉘터 안으로 모래가 다 들어와가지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다 정리했고요. 아니, 볶음밥 2개랑요, 짬뽕밥 하나요?
볶음밥 하나 껍데기를.
근처에 해장을 하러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텐트 플라이가 구멍이 나서 멘탈이 나갔어요. 원래 2박 3일로 놀 생각이었는데 1박 2일로 바뀌었습니다. 네. 아침에 바뀌었어요.
동건이가 배신해가지고.
<laughs> 짬뽕밥, 볶음밥, 꿰기.
않겠다. 진짜.
여기서 다 해치는겨? 야옹이들 귀여워. 졸지마.
그래, 집에 가자.
혼자 가.
제주도에서 봐요.
응. 1박으로 끝나는 게 좀 아쉬워서 아쉬움을 달리려고 합니다. 뭔가 아름다워요. 그냥 이런 게. 동생들은 다 가고 <laughs> 혼자 남았네요. 저희가 했던 캠핑장이 저기. 네, 이렇게 태안 학암포에서 캠핑 1박 2일 이렇게 끝났고요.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